한다고 좀 기분이 상하겠, 상하겠지만 현대건설 여러분도 대한민국 국민이며 한민족입니다. 지난 세기는 영토 침략 전쟁이었습니다. 다음은 경제 침략 전쟁이었습니다. 지금은 영토 침략의 시대는 끝났고 경제 침략의 시대도 어느 정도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은 문화 침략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지난 세기 동안 외래 사상에 젖어서 우리 문화를 제대로 알지 못했고 부인하며 살아왔습니다. 중국에서는 동북공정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역사를 말살시키려 합니다. 일제가 삼십육 년 동안 한 것도 우리 문화 침략, 우리 역사 말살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광복된 이 조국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나가야 할 어린 학생들에게 잘못된 역사를 가리키고 춘천 중도에 있는 우리 고대 문화 역사 유적을 매몰시키고 그 자리에 영국의 레고랜드 놀이동산을 지으려고 합니다. 영국에는 대형 박물관이 있습니다. 모든 돈 많은 사람들이 외국 여행을 가면 대형 박물관의 유물을 보고 감탄을 합니다. 프랑스에는 루브르 박물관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도 모두 감탄합니다. 그러나 거기 있는 모든 역사 유물은 약한 나라를 침략해서 도둑질한 도둑물건 장물입니다. 말하자면 이제 장물을 훔쳐갈 만치 훔쳐갔으니까 남의 나라 역사 유적을 파괴하고 남의 나라를 정신적 식민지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른 나라의 역사적 식민지가 된 것은 고구려 신라 때부터 들어온 외래 사상에 의해서, 유교 사상에 의해서, 불교 사상에 의해서, 지금은 외래 종교인 기독교 사상에 의해서 우리 민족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우리는 만년의 역사를 가진 문화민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역사의식을 잃어버려서 지금은 모든 학생들도 돈에 매몰되고 직장에 매몰되고 현대건설 여러분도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안정된 삶을 살지만 또 공사가 있어야 여러분이 월급도 잘 줄 것이지만 공사를 해도 할 공사와 하지 않아야 될 공사가 있습니다. 춘천 중도의 역사 유적을 말살하는 행위는 민족을 반역하는 행위입니다. 지금은 당신들이 그 돈, 그 공사를 해서 돈을 벌어서 월급을 두둑하게 챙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두고두고 역사의 죄인이 됩니다. 학생 여러분, 이 글자를 한 자리도 읽어보시고 저 인터넷에서 춤도 유적하고 찾아보세요. 우리는 역사를 지켜야만 됩니다. 나는 나이가 팔십 난 노인이지만 역사 유적을 지켜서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현대건설 직원 여러분, 당신네들이 춘천 중도 공사 현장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지만 그것은 매국행위가 된다는 걸 아시고 좀 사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학생 여러분, 우리 역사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민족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은 힘의 시대가 아니고 문화의 시대입니다. 문화가 말살되면 정신도 말살됩니다.